아니 모태 모태솔로가 재밌다고 하니까 모태솔로를 해볼까 하는데요. 어떻게 생각함 다들?
주인님한테 제일 잘 맞음.
아, 근데 모태솔로 근데 그거 캐릭터 남, 남자로 하는 거 아님?
역캐도 있음? 어.
주인님이 여자 입장에서 듣고 싶은 말만 선택하면 어떻게 되는지.
아, 내가 여자 입장에서. 어.
아니 나 그거 중간에 그거 지갑 훔쳤다니까. 유미씨 지갑인 줄 알고.
나 그거 나도 나도 훔쳤음.
아야, 야, 그거 아직 말하지 마. 아직 안 한 사람 있어.
아.
그 모태솔로 게임이 엔딩 되게 많은 거 알아?
맞아. 많아, 여러 개야.
아니 그래서 스포 스포는 안 하긴 하는데 나 어, 무슨 엔딩만
무슨 엔딩 갔는지는
아, 형은 단두대, 단두대였어?
갔는지 얘기하자면 아니 아니 나는 나는 그 절도죄.
에?
아니 왜 다 절도죄로 갔어?
나랑 똑같네.
어 나도 절도죄 있었는데.
나랑 똑같네요.
난 절도죄에서 돌렸는데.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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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아노 엔딩.
아 근데 아 근데 그 절도죄까지 가는 동안 이미 뇌에 많은 타격을 받아서 사,
아니 근데
절, 나는 절도죄로 끝난 게 다행인 것 같아.
아 그래?
음.
왜 해봐. 이게 그 많아 되게 루트가 많아.
구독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들 구독 좀 해주세요. 예, 저도 먹고 살아야 돼서.
응? 구독 몇 명 되면은 술 먹방 하시나요?
핑맨 형한테 한마디.
핑맨아, 엉덩이. 엉덩이 그렇게 되면 어떡해.
뭐 안 죽는다. 안 죽었다 아직.
엉덩이 세 번 터지면.
뭐 아직 안 죽었다.
대답하세요.
아, 아 구독 몇 명 되면 술 먹방 하냐고요? 네, 구독
예, 그 공약을 걸어주셔야 구독을 하지요.
아, 예, 백 명 되면 할게요, 백 명.
지금 몇 명인데요?
구십구 명이요. 딱 한 분만 더 하면 백 명인데.
와, 와 구독 구독 천 명이 되면 스쿨안보를 친다고요?
예?
천 명 되면은
할만하지 않음 근데 스쿨안보?
근데 그 사쿠란보 할 때 조동아리는 다 왜 이렇게 내밀고 있는 거임?
그게 그거라.
그게 원래 뭐야, 오리진이야, 오리진.
그게 그 원조이신 분이 그렇게 하셨어요.
아 갑자기 다 오리 모드 되길래 신기했는데.
형 오리 모드가 아니라 입술을 내미는 거예요.
그러니까 오리 모드.
그렇네.
그 머싸만 스쿠란보 하지 않았냐? 아, 그, 그 사쿠란보 하지 않았냐?
못 사있어?
됐어.
아 진짜 남자 가오 다 떨어지네.
와 때라
해고 싶다 진짜. 야 얼마 받고 했냐?
아
라고 여장한 새끼가 말했습니다.
야 얼마 받고 있냐?
별소자 럭스가 말했습니다.
나는 근데 별소자 럭스 할만 할만하게 받았어.
나도 할만하게 받았어.
대화가 역겹다. 뭐냐 그게? 그러니까 그러면 너네 자존감이 올라가. 와, 사쿠란보 하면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나 근데 그거 아직도 뭔지 모름. 한 번도 안 봤음.
파이팅아! 있어 그거.
아, 너구리 그때 너무 난 수술하고 나와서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어.
아니, 그것도
형, 형, 나 한 번, 형, 나 한 번 더 해야 된다.
와, 음? 내가 그때도 지구인들 그 뭐야 원기용 모아서 보내야지. 그리고 내 인스타에다 홍보해야지. 내 인스타 팔로우한 사람들이 다 너보게 해야지. 너 쪽팔리게 해야지.
형, 왜 쪽팔린 거라 생각해?
그니까 인준이 나름
아, 있잖아.
인준이 형의 장래 희망일 수도 있잖아.
자존감 높고
잘못
응 아니야.
이게 꿈이고 그게 어? 너부리가 생각하는 미래인데.
앞으로의 희망인데.
아니야, 응 아니야. 네 도넛 박스 압수.
야 근데 나 방금 느꼈거든? 중력이랑 앵무새가 맞는 것 같아.
맞아. 확성기야.
맞아.
이게 누가 한 명 까잖아? 근데 저 새끼가 달라붙거든? 얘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.
아니야, 나 방금은 생각 안 하고 있어. 다시 해봐.
뭐 미친
다시 해보라고? <laughs> 이거 다시 해야 돼요?
응?
이젠 안 따라할게. 다시 해봐 빨리.
음.
아니 근데 사람도 아니고 확성기랑 무슨 대화를 해? 안 할래.
확성기랑 대화를 해야지. 넌 심심이랑 대화하잖아 평소에.
와 이게 중계기도 아니고 확성기네.
뭐냐 너네 초딩이냐?
요즘은 심심이 말고 이루단가 머시기가 그 스나더라.
뭐하냐 둘이?
중계기도 아니고 확성기네. 신기하다.
공유기? 공유긴
와이파이 박스지. 약간 도시락 그거.
음흠.
아니 둘이 그냥 팔 휘잉휘잉 돌리면서 싸우세요 운동장에서 그냥.
왜 그래야 되는데?
맞아. 내가 왜 그래야 돼?
왜 네가 우리 행동을 제약하는데? 네가 뭔데?
아 나 머리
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잖아 근데. <laughs> 굳이 멋사한테 따지지 말고.
아 핑맨 형이 머리 아프다는 의미를 방금 깨달았어.
어? 멋사 너가 깨달았다고?
근데 되게 머리 아프다고 할 때 너가 머리 아프게 한 원인이 너긴 했어.
그러니까.
맞아.
멋사가 분명
팔십 퍼센트?
원래 가해자는 몰라요.
그래서 이제 깨달았구나.
예.
아, 그래서 이제 깨달은 거구나.
드디어 드디어 피해 당했네.
아 정신이 현미밥이다. 선생님 뭘 뭘 뭘 보고 그렇게 웃죠?
왜 웃냐?
어? 아니 그냥 멋사 드립 듣고 웃었는데 정신이 현미밥이다.
현미밥이 웃겨요, 수인님?
누나 웃을 수 있지. 그걸로 그걸로 쭈글거리지 마.
수인님은 그 떨어지는 낙엽에도 까르륵거리는 그런 지금 상태야.
와 아니 근데 언니 언니 그 방송 화면 구성은 도대체 뭐야?
와.
아니 애들이 몇 분 되는지 답답해할 것 같길래 내가 띄워놨어. 몇 분 걸리는지.
아니 채팅창 채팅창을 오른쪽으로 띄워주시던가요.
그 부분만 채팅창이 너무 커요, 선생님.
에이 왜 너네 너무 크니? 자
응. 너희들 너무 크니? 자.
<laughs> 너희들 작게 줄여줬어. 이제 좀 괜찮아?
괜찮아?
나 사운드 체크해줄게.
싸체.
응?
사운드가 아니라 그 채팅창
그, 사운드가 아니라 저 채팅창 얘기한 건데요, 형. 형?
아, 그래?
아니, 아니 채팅 되잖아. 왜 마다해?
아 미안. 딴짓 하, 딴짓 하다 왔어. 마지막 말만 듣고 와. 대화에 그 낄라 했는데 들켰네.
아, 까비 까비.
근데 나 사실 안기모 씨한테 좀 호감 느꼈어 이거.
강기모예요. 안기모가 아니라.
아, 뭔 안기모찌.
아니,
뭔 안기모찌야, 안기모찌는. 뭔 안기모찌야 이 새끼야.
아, 안기모 씨는 좀.
이 새끼 갑자기 안기모찌 하네.
안기모씨.
안기모 씨는 좀
성, 성을 갈아버리네. 무서워.
아이.
아, 야 박리타 너 가가지고 니 뺨 한 대 때리고 와 걸로.
리타님 하얀 벽 보고 서 있어요. 빨리 가서.
누나, 누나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. 손으로 코를 막아. 그리고 입도 막아.
손으로 코 막으면서 입을.
야, 괜찮아.
너 그냥 코 막고 그 코 막은 손으로 입도 막아.
아 너무 웃겨. 아, 강기모 씨.
뒤에 가서 무릎 꿇고 손. 손
아, 누나 그 일단 지에스 이십오 시를 가가지고 아무거나 사. 그다음 봉투 드릴까요? 하면 네 주세요 하고 집으로 슬그머니 들어와서 그걸 얼굴에 써.
봉투 쓰고 있으라는 거 개너무.
아, 배 아파.
자, 이제 다운 됐고 그러면은 이제 모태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수인님 근데 하다가 진짜 가식적으로 하면 안 돼요.
닥쳐 이 새끼야.
알았어, 진실로, 진실로.
본능적으로 해야 돼.
아 리타 카푸키 갈고 싶어.
아 적당히 쪽에.